벌써 세 번째 테스트까지 왔네요. 11차 넥스트필드 3차 테스트 오픈했습니다. 기간은 4월 17일부터 20일 일요일까지. 이번 테스트 핵심은 바로 힐투볼롤 너프입니다. 모두가 기다리던 힐투볼롤 너프가 드디어 시작됐는데요. 아직 본섭에는 적용되지 않았고 6월쯤 정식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저도 테섭을 직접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힐투볼롤 너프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픈 첫날 오후 3시쯤에 긴급 점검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다시 플레이해보니까 확실히 체감이 됐습니다. 아마 처음에 너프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긴급 점검 전에는 공이 발에 딱 붙어가지고 힐투볼롤이 나갔었는데 점검 이후에는 힐투볼롤 사용 직후에 공이 그냥 멀리 튀어나가더라고요. 속도감도 확실히 줄어든 느낌입니다. 이 정도면 확실히 너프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힐투볼롤이 OP 스킬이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공이 멀리 달아나는 부분이 꽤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힐투볼롤이 골키퍼를 자동문처럼 뚫던 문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골키퍼 반응 속도 개선도 준비 중입니다. 이건 아직 적용 전인데요. 반응 속도까지 올라가면 골키퍼 쉽게 뚫는 장면 아예 사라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힐투볼롤을 굳이 쓸 이유가 거의 없어질 것 같네요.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덧붙이자면, 물론 사기 스킬은 너프해야 하지만은 항상 이렇게 한 번에 확 칼질하는 방식이 좋은가 싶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OP 스킬들은 초보나 입문자들이 게임에 적응할 때 도움을 주거든요. 그런 장치들이 사라지면 오히려 유저 이탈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너프를 하더라도 개인기 발동 조건을 높이거나 하는 등으로 이 순차적으로 좀 더 부드럽게 진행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예전에도 121 드리블을 너무 심하게 너프한 사례가 있잖아요. 기능을 줄이기만 할 게 아니라 대신 뭔가를 보완해주거나 새로운 재미를 주는 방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기 캔슬 기능을 강화해가지고 다양한 개인기를 캔슬하면서 응용할 수 있게 한다면은 굳이 힐투볼롤이 아니더라도 재미있게 게임할 수 있겠죠. 아무튼 힐투볼롤 너프가 반갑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우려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 3차 테스트의 두 번째 핵심, 바로 적폐 코너킥 너프입니다. 이거는 정말 꼭 필요했던 패치였죠. 스트레스 받던 적폐 코너킥과 드디어 이별할 때가 왔습니다. 자, 이번엔 예시 영상까지 공개를 했네요. 저도 직접 플레이해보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해도 이제는 통하지 않습니다. 비슷하게 크로스가 올라가도 궤적이 너무 높아가지고 수비가 쉽게 걷어내고요. 그냥 골라인 밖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변형 코너킥도 해봤지만 자세가 무너지면서 제대로 된 크로스가 안 올라갑니다. 어떻게 해도 이제 적폐 코너킥은 불가능해졌어요. 이건 정말 바람직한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도 추가 업데이트가 계속 나오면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아락바이.